2025년 7월 1일 매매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6만원 정도 수익이 발생이 됐는데요. 사실 이제 매도를 다 못했어요. 그리고 장중에 조금 변동폭이 내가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아 가지고 좀 하루 정도 더 끌고 가려고 하다 보니까 일부만 챙기고 일부는 좀 끌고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뭐 하반기 첫 거래 수익으로 마무리됐다라는 거에 감사하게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매매 내역들을 좀 체크를 해보면은 오늘 실리콘투로 이렇게 수익을 좀 챙겼습니다. 실리콘투 매매를 좀 했고요. 실리콘투 한 62,000원 정도 수익이 발생이 됐는데 마크 내역을 좀 확인을 좀 해보시면 어제 이제 신고가 돌파하는 거 보고서 좀 매매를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제 매수 이후에 대체거래소에서도 어느 정도 수익이 좀 일부 발생이 됐었고 장 초반에도 수익이 좀 유지는 됐었습니다. 그래서 장 마감하기 전에 오후장 이렇게 매수를 해가지고 대체거래소부터 잘 올라가가지고 오늘 좀 수익 좀 챙기자 해서 64,000원에 걸어뒀는데 시작하자마자 눌림이 이게 나와가지고 기다리고 보다가 어느 정도 전일 종가 부근에 근접한 걸 확인하고서 그냥 일부 수익 챙기고 나머지는 조금 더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따가 대체거래소 흐름 때 좀 움직임 잘 나와주면은 챙길 수 있는 건 챙겨야죠. 더 챙길 기회 주면 더 챙길 거고, 오늘 뭐 지수가 고점 돌파 이후에 조정이 좀 나왔는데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바뀔지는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제 관심 종목들 흐름들을 보시면은 실리콘투는 한 1% 정도 반등이 나왔다가 조정이 나온 상태고, NC소프트도 갭은 잘 떴는데 별다른 건 없었죠. 그리고 넥서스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10%가량 급등이 초반에 붙어주는 모습을 확인을 했었고, 콜마홀딩스는 단일가 걸려가지고 오늘 별게 없었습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은 LGCNS, 원익홀딩스, 인디에프, 그리고 다우데이타, 서현 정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원익홀딩스랑 서현 같은 경우는 지주사 상법 개정안 관련 이슈로 좀 열어놓고 보고 있습니다. 다들 보시면은 매물 돌파 이후에 돌파매수 관점으로 요즘에 좀 시장을 많이 좀 체크를 하고 있는 편이고요. 원익도 전고점 돌파가 오늘 잘 나와줬기 때문에 수급이 좀 붙어줄 수 있는 상황이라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우데이타 역시도 이거는 지주사보다는 좀 키움 그룹주 내에서 이제 경영권 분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오늘 슈팅이 나왔는데, 콜마홀딩스처럼 좀 급등 랠리가 이어갈 수 있을지 확인을 해봐야 되고, 인디에프가 좀 잘 움직여주고 있더라고요. 남북 경협으로. 그래서 이것도 관심 종목으로 열어놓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LG CNS는 첫 눌림 구간 클라우드 관련해가지고 좀 열어놓고 있다 보니까 볼 것들은 좀 많은 시장인 것 같아요. 근데 증시가 오늘 오후장에 좀 많이 빠져서 움직임이 어떻게 연속성을 나타내줄지는 체크가 필요하긴 할 것 같네요. 내일은 조금 더 좋은 수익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1억이 되는 그날까지 모두 화이팅입니다.